다 알고 있어요?
형님 뭐 하고 계세요?
모르는 척 알고요. 조용히 해야 되는 거예요?
아니요?
아,
밥 먹어요.
맛있어요? 짜란.
너무 힙한 노래 들으면 너무 힙한 노래.
오늘의 교공행 주제는 무엇인가요?
월경공결제 시행.
오늘의 교공행 주제는 무엇인가요?
<laughs> 월경공결제 도입입니다.
<laughs>
해방 한번 확인해 주세요.
귀엽다.
이화인들은 이렇게 지속적으로 월경공결제 도입을 요구를 하지만 학교 본부는 월경공결제는 전체 구성원들 간의 합의가 필요한 부분이라며 여전히 말씀드린 월경공결제 도입 등에 대해 총장에게 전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비틀리 총장의 이화인 요구안 달성 등급에 남겨주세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화인 여러분, 다음 주에 뵈어요.
와, 오늘 진짜 길었다. 고생했어요. 사진 엄청 많이 찍었어요.
고생했어요.
방금 뭐 하시고 온 거예요?
방금 인스타 라이브 진행했습니다.
화질 오늘 안 좋았어요?
오늘 아주 역대급이에요.
에, 어떻게 이럴 수 있어?
없어졌어. 저기 있어요. 저기 있다. 다리가 너무 작아.
여기 참여했습니다는 뭐예요?
대박, 너무 잘 만들었다.
너무 예쁘죠?
어, 대박.
3빙고를 3빙고를 했습니다.
대박. 너무 기발해요.
들어오셨던 분이.
오늘은 총장의 이화인 요구안 전달식이 있는 날입니다.
저희가 이제 요구하는 보시면은 이제 대이미지 관련해서 학생 게시물 제한 등 대이미지 개선 관련해서 학생들한테 평가, 이제 총장님이 요구한 달성 등급, 평가 등급을 받았는데 이제 5등급이라고 학생들이 평가를 해주셨어요. 그에 대한 측정 근거로는 네, 그런 부분을 확인해서 이제 학생들이 학생 게시물 관련해서 굉장히 많은 상처들을 받고 있는 현황이어서 좀 강력하게 대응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관광객 쿼터제와 대외 이미지 개선에 대한 요구안을 전달하러 가고 있습니다.
코로나19 상황으로 인해서 관광객 통제를 진행하는 것으로 알고 있으나 해방이화 제52대 중앙운영위원회에서 관련 매뉴얼을 파악해 보았을 때 매뉴얼이 부재했었고, 2019년 정기협의체에서 학생들과 정기협의체에서 관광객 쿼터제에 대해
성적 장학금 확충 등 등록금 부담 완화와 고시반 특별예산 정규화에 대한 요구안을 전달하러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시반의 경우에는 저희가 등록금 심의위원회에서 그 특별예산 매년 1억 원을 정기적으로 지급해달라고 요구를 하자 학교위원은 고시반에서 성과를 내야 예산을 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이제 학생위원들은 예산을 더 편성을 해야 고시반 이제 성과가 더 나은 것이 아니냐라고 여쭤봤었고요. 그래서 관련해서 이제 성적 장학금 확충 등 등록금 부담 완화와 고시반 특별예산 정규화를 요구하는 바입니다. 네.
네, 그리고 더불어서 코로나19 상황으로 인해서 어제 제가 기사 확인해 봤을 때 이제 대학교육협의회에서 등록금 환원에 대해서 이제 검토 바란다고 대학에 요청한 것으로 알고 있고, 관련해서 총장님께서 판단하에 이제 어떻게 지급할 것이고 어떤 방식으로 환원을 할 것인지도 검토 중인 것으로 제가 확인이 되었어요. 관련해서도 좀 조속히 우리 학교에서 논의를 이뤄서 우리 학교 학생들이 이제 관련 좀 오프라인 대책 등이 부재함으로써 등록금 환원을 요구하고 있는 실정인데 이에 대해서도 이제 빠르게 답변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곳은 교무처로 월경 공결제와 분반 확충에 대한 요구안을 전달할 예정입니다.
월경 동결제 같은 경우에는 5등급을 책정을 해주셨는데 월경 동결제에 대한 악용 문제보다 시행으로 오는 이점이 더 많다고 생각하는.
전인견 분만 확충의 경우에는 이화인 분들께서 가장 먼저 해결됐으면 좋겠다고 말씀해주신 첫 번째 요구안이기도 했습니다.
여기는 본관인데요. 여기서 총장의 이화인 요구안과 이화인 여러분께서 평가해주신 총장의 평가 등급을 전달할 예정입니다.
총장의 이화인 요구안 전달식 총장님이 오늘 참석 못하셔가지고 이제 대리로 나와주셔서 수령하고 계시고요. 총장님 총평가 등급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각 요구안별로 총장님께서 총장 공약 이행은 어땠는지, 각 이화인들이 원하는 요구안들에 있어서 평가 등급을 어떻게 매겼는지를 합산을 해서 총 평가 등급으로 이화인분들께서 4등급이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이화인이 뽑은 총장, 이화인이 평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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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방적이라 참석 안 하겠다는 총장님, 이화인들의 평가 직접 듣고 반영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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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요구안 전달식 진행했는데 어느 부처와 총장님은 혹시 나오셨는지.
오늘 원래 이제 교목실 빼고 다 나오는 것으로, 대리인이라도 나오는 것으로 했었는데, 이제 라이브 방송하는 것에 있어서 좀 초상권 침해나 이런 명예훼손의 우려가 있다고 말씀을 해주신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기획처장님이 원래 나오시기로 했었는데 기획처장님께서 안 나오셨고, 그리고 교무처에서도 부처장님이 나오시기로 했었는데 안 나오신 상황입니다. 총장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총장 비서실과 전화를 했을 때 분명 이제 일정이 있어서 안 된다라고 말씀을 하셨었는데, 제가 이 이화인 요구안 전달식에 있어서 미리 말씀을 드렸었고, 관련해서는 학생처에서 전달에 좀 소통 오류가 있었던 것 같다. 우리는 미리 전달을 했었고, 이제 총장님께서 소통 채널에 있어서 좀 미흡한 평가를 받고 계시는데 이 부분에 있어서 진정으로 총장님께서 소통하시길 바란다면 이 자리에 나오는 게 맞다라고 입장을 전달드렸었는데, 총장 비서실 측에서 학생회에서 일방적으로 진행하는 것에 있어서 총장님께서 굳이 나갈 이유는 없다라고 전달을 받아서 총장님께서 안 나오신 것에 대해서 당과 우리 총장님 총평가 등급을 좀 전달을 하고 왔습니다. 근데 앞으로 코로나19 상황에 대해서 좀 등록금 같은 문제도 이제 그 기사가 났더라고요. 이제 교육부에서 각 대학에 좀 등록금 환원 방안을 검토를 해봐라. 이제 대학교육협의회에서도 이제 이 부분들을 좀 검토를 해봐라. 대학 자율별로 시행을 해라 라고 기사가 뜬 걸 봤고, 그리고 대학교육협의회가 사립대학 총장들이 모이는 회의체인데 이 회의체에 저희 총장님도 들어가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학교 같은 경우에도 좀 관련 논의를 진행을 해서 등록금 환원, 이화인분들이 원하시는 이제 상반기 등록금 환원에 대해서 좀 조속히 빨리 결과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해방이화 제52대 총학생회 부총학생회장 김효민입니다. 저희가 3월부터 4월 초까지 교육공동 행동을 진행을 했었는데 제 영상이 삭제되어서 지금 5월 중순 말에 <laughs> 영상을 다시 찍고 있는데 기억이 좀 가물가물하지만 일단 소감을 말씀드리면, 저희가 이제 11월 말에 총장 선거가 예정되어 있는 만큼 2017년도에 이화인의 손으로 직접 뽑은 총장이 얼마나 이화인들의 요구에 귀 기울이고 행동했는지를 평가하는 이제 교육공동 행동을 진행을 했었는데요. 굉장히 코로나19 상황 속에서도 이화인 분들이 많이 참여를 해주셨고 관심을 가져주셔서 학교에 이제 이화인들의 목소리를 좀 더 잘 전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관심을 갖고 참여해주신 이화인 여러분 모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올해 이제 11월 말에는 이제 총장 선거가 예정되어 있는데요. 8.5%인 학생투표 반영 비율을 꼭 높여서 이화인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더 잘 실천할 수 있는 총장을 뽑는 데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